어렸을 적부터 성악가를 꿈꿨어요. 어렸을 적부터 성악가를 꿈꾸던 여인이 모진 어마어마한 고난이 제 삶을 가로막는 어느 날 <laughs> 그 감당하기 벅찬 고난을 이기느라고 22년간 대형 시내버스를 운전을 했답니다. 작년 1월 달까지. 그래서 음악을 너무나 간절히 원하고 하고 싶었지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살다가 작년 1월 달에 버스를 정년퇴직을 하고 나서 기적 같은 일들이 제 인생에 펼쳐졌어요. 그래서 조항조의 가지마를 작곡하신 김인효 작곡가 선생님께서 김인효 작곡가 선생님 곡 무료받기 프로젝트 오디션을 진행을 하셨는데 그 오디션에 제가 용기를 내서 도전을 했다가 대상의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그래서 김인효 작곡가 선생님께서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곡을 제게 만들어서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지난 6월 27일 음원 발표를 하고 뜻하지 않게 평생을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원하던 노래하는 가수의 꿈이 이렇게 늦은 나이에 이렇게 뜻하지 않게 계획에 없이 이렇게 갑자기 기적처럼 제 인생에 이렇게 펼쳐져서 이렇게 지금 행복하게 <laughs> 노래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거의 뭐 취미로 그냥 좋아하는 성악곡을 부르던 여인이 가요를 모르고 살다가 이렇게 영광스러운 일들이 펼쳐지면서 이제 가요 시작한 지가 이제 1년 되어 가네요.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날마다 꿈을 이루시면서 예, 멋진 가을 맞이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문방님 진술전에 흐른 눈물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인생은 한 번뿐인데 내 꿈은 드라마 같아. 인생은 정답도 없어. 내 눈물로 걸어온 꽃길 접어둔 나의 꿈들 날개를 펴서 하늘 높이 날아보자.
달려라 후회 없이 두려워 말자. 꿈은 이루어진다. 후회 없이 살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성공인 거야. 네, 여러분 다음 주 수요일 오후 3시 또 만나요. 건강하게 아름답게 행복한 가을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은 한 번뿐인데 내 꿈은 드라마 같아. 인생은 정답도 없어. 내 눈물로 걸어온 꽃길. 접어둔 나의 꿈들 날개를 펴자 하늘 높이 날아보자. 달려라 후회 없이 두려워 말자. 꿈은 이루어진다. 후회 없이 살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성공인 거야. 그게 바로 성공인 거야. 그게 바로 성공인 거야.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다음 주 수요일 또 만나.